안녕하세요. 디온클리닉 홍대점 대표원장 민준호입니다. 어, 최근에 이제 설이 지났어요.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말씀 한 번 더 드리고 싶고, 세뱃돈은 다들 두둑히 챙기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설이 끝나니까 날씨가 본격적으로 좀 추워져서 오늘 지금 촬영 날에도 뭐 영하 십 도 막 이런데 아무쪼록 건강 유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첫 컨텐츠로 준비한 건, 이제 새해가 되면서 다들 많은 분들이 결심을 해요. 뭐 헬스장도 많이 끊으시고, 뭐 내가 자기 관리를 위해서 실제로 뭐 피부 관리나 어떤 외모적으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것들을 위해서 피부과에 실제로 많이 방문을 하시는데, 이제 아무것도 해본 적이 없고 정보가 없는 분들은 되게 막연하기도 하거든요. 이제 뭔가 딱 부러지게 제가 간단하게 좀 명료하게 정리를 해드리면, 아무래도 내가 새해에 어떤 피부의 컴플렉스나 뭐 문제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거나 증진시킬 때 좋은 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전반적으로 피부과에서 이런 것들을 시술들을 하고 있고, 여기에 맞춰서 상담을 진행해서 시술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마치 요약본 같은 느낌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제가 이제 거의 뭐 경력으로 치면 십 년이 훌쩍 넘어가는 이 기간 동안 좋은 피부는 뭘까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정리를 딱 해보면, 첫 번째는 우선은 색감이 좀 고르게 있는, 이제 뭐 얼룩덜룩하거나 어떤 색소병변들이 없는 그런 피부들, 그리고 처지지 않은 피부들, 그 다음에 이제 잔주름이나 뭐 이런 것들이 없고 보습감이 충분히 되어 있는 결이 매끈한 피부들, 이렇게 보통 세 가지를 설명드렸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어떤 피부과에서는 어떤 시술들이 있는지 대략적으로 한번 말씀드려볼까 해요. 그러면 첫 번째는 색감이거든요. 그러면은 피부 톤이라고 하죠. 내가 톤이 검든 희든 아니면 뭐 누리끼리 하든 우리는 일관된 색깔로 이루어진 피부를 피부가 좋다라고 표현을 하고, 국어적인 표현으로는 피부가 맑아 보인다, 이런 표현들도 많이 쓰는데, 실제로 가장 병원에서 뭐 흔하게 쓰는 툴 중에 하나는 레이저 토닝이라고 하는 기술이고요. 레이저 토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토닝이잖아요. 톤을 조금 좋아지게 한다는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물론 레이저 토닝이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. 뭐 병원마다 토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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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 환자분들이 흔히들 착각도 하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, 토닝이라고 하는 거에도 여러 가지 레이저를 통한 뭐 홍조를 치료할지, 아니면 기미를 치료할지, 아니면 다른 뭐 흑자나 뭐 주근깨를 치료할지에 대한 컨셉에 따라서 레이저는 다양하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하나로 뭉뚱그려서 레이저 토닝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고, 두 번째는 이제 처지는 거에 대한 어떤 컴플렉스나 문제점들을 가지고 많이 오세요. 보통은 크게 피부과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, 하나는 에너지를 피부 안쪽에다가 줌으로써 뭔가 tightening하고 리프팅 되게 할 수 있는 레이저 리프팅이 있을 것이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실 리프팅이 있겠죠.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다운타임이라고 하는 일상생활 복귀에 거의 문제가 없으세요. 뭐 최근에 뭐 송지효 같은 경우에도 런닝맨에서 울세라하고 그냥 바로 촬영했잖아요. 그러니까 물론 좀 붓기는 있을 수 있지만 일상생활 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. 다만 즉각적인 효과를 보기에는 실리프팅에 비해서는 조금 그게 단점일 수 있고요. 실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당연히 즉각적인 바로 효과가 보인다. 그러나 어떤 통증이나 붓기 같은 것들이 레이저 리프팅에 비해서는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다. 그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. 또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에 워낙 종류가 요즘 많아요. 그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디바이스들이 뭐 보통 제일 유명한 뭐 울세라, 써마지, 뭐 기타 올리지오 뭐 이런 것들 대부분은 이제 초음파나 고주파, 최근에는 이제 microwave까지 쓰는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경우가 있고, 울세라라고 해서 망고땡이 아니라 그 환자분한테 어떤 게 적절할지는 실제로 직접 보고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요거는 환자분 개개인에 맞춰서 하는 거를 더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사실 이제 피부가 우리가 표현할 때 블링블링하고 반짝반짝하다는 피부 결이 매끄럽고 보습감이 충분해야 피부가 이제 반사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면 피부가 좋고 꿀광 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세 번째는 보습감 그리고 잔주름 이런 것들을 없애는 시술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, 사실 이제 보습감을 요즘에 워낙들 많이 하세요. 이월달 컨텐츠로 제작을 할 예정이 뭐 리쥬란, 쥬베룩 같은 것들이 요즘 워낙 대표적으로 스킨 부스터로서 굉장히 많이 쓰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보습감을 늘려줄 수 있는 건 이제 스킨 부스터다. 스킨 부스터는 보통 리쥬란, 쥬베룩 같은 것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또 하나 이제 잔주름 같은 것들이 있으면 당연히 피부가 쭈글쭈글하면 반사량이 적어지니까 아무래도 피부가 좋아 보이진 않잖아요. 그럼 잔주름은 가장 가성비 좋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당연히 보톡스겠죠. 그래서 요즘에는 보톡스는 이제 근육에 놓는 보톡스, 그리고 또 이제 스킨에 놓는 스킨 보톡스를 같이 쓰는데, 두 개를 그냥 간단하게 분석을 하면 보톡스는 근육에 놓기 때문에 어떤 표정에 주름이 지어지는 것들을 강하게 막아줄 수 있다. 다만 뭐 부작용 같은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 표정이 조금 어색해질 수 있다. 스킨 보톡스 같은 경우에는 피부의 얕은 층에다가 조금 조금씩 놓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잔주름이나 이런 것들이 피는 데는 훨씬 좋다. 다만 큰 주름들에 대해서는 효과가 그렇게 많지는 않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으로 이렇게 오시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 어, 저는 뭐부터 해야 돼요? 원장님이 뭐부터 해야 저는 좋아질 것 같아요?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. 그래서 사실 순서가 중요하진 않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뭔가 처음에 오시면 조금 눈에 띄게 좋아지는 걸 먼저 해드리는 편이에요. 레이저 토닝 같은 것들은 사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도 있고 조금 꾸준하셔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왔을 때는 사실 신뢰감이 없, 없어요. 저, 저랑 뭐 처음 보는 사이기도 하고 워낙 요즘에 뭐 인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조금 가성비 좋게 지금 있는 피부의 문제점에서 조금 극대화시켜서 좋아질 수 있는 포인트를 먼저 이렇게 안내해서 해결해 드리는 편이고요. 사실은 뭐 순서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, 나는 이게 너무 고민이에요 라고 하는 것들을 해결하면서 임상의로서 경험이 저는 일반인 분들보다 많으니까 이런 것들을 보태면 훨씬 더 시너지가 나서 좋아지실 것 같아요 라는 어떤 가이드라인은 같이 제시해 드리고 있는데, 사실 순서는 선생님들마다 워낙 의견이 다양하기 때문에 요거는 뭐 정답은 특별히 없다. 다만 내가 원하는 거, 그리고 내가 제일 고치고 싶은 거를 먼저 하는 게 답이라고 생각합니다. 요번 컨텐츠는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고 어, 요런 요런 것들이 있구나, 아, 이런 것들을 하는구나 라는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요즘 날씨가 너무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빙판길도 조심하세요. 요즘에 재난문자 많이 오던데 넘어지시면 큰일 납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